자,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요. 왜냐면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라는 명언이 있기 때문에. 근데 먹고 나서 다 좋은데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네, 바로 이런 옷들이나 섬유 제품의 냄새가 밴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런 것까지 세탁기에 돌릴 수도 없고 난감한데요. 그래서 요즘 핫한 챗지피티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빨래 할 수 없을 때 냄새 없애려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뭐야? 그러니까 바로 네 가지나 이렇게 알려줍니다. 근데 일 번이랑 삼, 사 번 모두 뭐 햇빛에 잘 말리라거나 소독제를 사용하라는 거라서 너무 현실성이 없었는데요. 역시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도 아직 에이아이는 에이아이인 건. 근데 다행히 이 번은 바로 가능했습니다. 냄새 제거용 스프레이를 사용하면 간단하고 빠르게 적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향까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게 바로 섬유 탈취제인 페브리즈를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여길 보면 이렇게 향이 써 있어서 그냥 향기만 내는 걸로 알고 있는 분들도 꽤 있는데요. 근데 아니에요. 이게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에 굳이 세탁을 하지 않고도 섬유에서 악취를 탈취할 수 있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나온 건데요. 역시 게으른 사람이 세상을 발전시킨다는 말이 진짜인 것 같아요. 원리는 간단히 이겁니다. 먼저 탈취 분자가 냄새 입자를 가두고 성분을 바꾸면서 중화시킵니다. 그리고 공기 중에 날아가면서 냄새까지 같이 끌어내는 거죠. 그래서 원래 향기보다는 애초에 개발된 기술 자체가 이십사 시간 지속되는 강력한 탈취력이 메인인 겁니다. 그러다가 소비자들의 취향을 반영해서 향을 추가했고 최근에는 라벤더 and 유칼립투스 향이라든가 다우니 실내 건조 fresh clean 향이 새로 나왔는데요. 실제로 써보니 매일 빨지 않아도 될 만큼 상쾌했고 향기도 너무 좋았. 오늘은 구독자 시청자분들 덕분에 페브리즈의 지원을 받아 제작한 영상인데요. 요즘 같은 봄철에 향기롭고 상쾌한 나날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